꿈에서 만나자. 꿈 날아요 1번 출구로 와.
프미나 쉐어하우스 입주 계약서.
다 의심하고 봐요.
1. 입주비 40% 삭감 조건으로 집주인 집안일 도와주기.
40%?
1-1 항목. 단 모든 집안일은 월요일 한정으로 진행될 예정.
우리 월요일이 없는데 어떡하지?
그니까.
매일이 난 선데이 월요일은 사라져.
거절은 거절한다. 2번. 9주간 쉐어하우스에서 지킬 매뉴얼 정하기.
자, 프로미스나인 1번. 댓글 읽고 BGM 담당 지원. 2번 리액션 담당 송하영. 3번 문지기 장고리. 4번 귀요미 이서연. 5번 식사 담당 이새롬. 6번 명언 담당 이나경.
내가 말이야.
올라운더 챙선헌.
예.
좋아.
쉐어하우스 총괄 지선이. 지각시 백덤블링 올풍차 돌리기. 괄호 twerking 털기춤. 5분 이상 정적 시 바로 하모니카.
아, 너무 웃겨. 나경아, 연예인 최초로 콩나물로 이마 맞아 너.
그냥 콩나물로 이마를 맞아본 사람이 있을까?
좋겠다.
야, 나경이, 야, 너 입덕 영상이 될 수도 있어.
손녀딸도 볼 거잖아.
그치, 너가 콩나물로 머리 맞는 거를?
야, 우리 할머니 콩나물로 맞았어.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어.
아, 때릴 때.
저 소감 한마디 해도 돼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손녀딸한테?
네. <laughs> 딸아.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콩나물로 이마를 맞아봤는데 일단 촉감이 굉장히 생각보다 딱딱하고요. 촉촉해요. 제 이마가 좀 촉촉해진 것 같아요.
수분 충전.
네, 수분 충전. 다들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하영아, 우리 진짜 우리만의 플로봉, 응원봉 엄청 제일 예쁘게 만들자.
아, 그래서 기분 좋았구나. 아, 귀엽다.
귀엽다.
플로봉.
진짜.
플로봉.
그러면 절친한테 진짜 응원봉 잘 만들어달라고 부탁한 거 기억나?
그럼 우리 다 예쁘게 만들어달라고.
맞아.
말해놨잖아.
맞아, 맞아.
맞아.
듣고 있지?
절친한테?
듣고 있지? 우리 절친 있잖아.
우리 절친?
성수영.
아니,
우리 절친 성수영. 오늘의 일기. 성수영 사랑해요.
지원 언니 어머니가 지원 언니 이거 커버 나온 날 잠을 못 주무셨대요.
왜?
진짜? 계속 듣느라.
맞아, 맞아.
이거 지원 언니 어머니랑 나랑 밥 먹는 지원 언니 어머니가 지원아 내가 잠을 못 잤다 이거 듣느라고 이러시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너무
천사가 노래를 해. 그건 바로 박지원의 어른 커버. 나는 내가 되고 별은 영원히
빛나고 잠들지 않는 꿈을 꾸고 있어. 바보 같은 나는 내가 될 수 없단 걸 눈을 뜨고야 그걸 알게 됐죠. Oh, oh, oh. 나는 내가 되고 별은 영원히 빛나고 잠들지 않는 꿈을 꾸고 있어. 바보 같은 나는 내가 될 수 없단 걸 눈을 뜨고야 그걸 알게 됐죠. 어떤 날 어떤 시간 어떤 곳에서 나의 작은 세상은 웃어줄까.
지금 천사의 노래 때문에 내 이마가 다 아파.
Tick tock tick tock 정해진 시간 뒤로 tick tock tick tock.
그때 그 사진 저번에 올라왔더라고. 우리 옛날에 기억나? 좀비 게임 했던 거?
아.
막 신발 던지기 하고.
올렸어 그거?
그거 올렸어.
나 하냥이 냉장고 위에 올라가 있는 거.
그거 여기 옆 동네 응수시내라는 곳에서 우리가 한번 풀었었어.
아, 거기서 저 올렸구나.
아, 이게
야, 지원이가 보내온 사진인데 좀비 게임?
네, 이거 네, 이게 그 회사에서 좀비 <laughs> 게임 했을 때 찍은 사진인데 저희가 모두 약간 승부욕이 정말 세서 정말 안 잡히기 위해서 <laughs> 냉장고 위에까지 저렇게 올라간 사진입니다.
우리 서로 처음 봤을 때 각자 첫인상 같은 거 있잖아.
오.
그게 조금 궁금해.
아.
일단 난 어땠어?
너는
좀 센 느낌.
나 무서웠다고 했잖아.
나?
맞아.
이렇게 착한 언니가 어딨니?
약간 지원이 난 연습생 좀 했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맞아.
진짜? 가죽 자켓 입고?
나 좀 재수없었네 그때.
아니야. 그런 비호감 아니야.
나는 지원이 첫인상 되게 후드티를 입고
아, 기억나.
머리숱 엄청 많고
맞아.
되게 찌끄한 애가 밥 먹으러 뛰어가는 모습.
아니 나는 처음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그때 기억나? 다들?
우리의 처음 하면 각자 가장 생각나는 게 뭐야? 처음으로.
처음?
유리구두.
마마.
아, 데뷔 무대.
마마.
맞아, 맞아. 그때 되게 떨렸었어. 그래서 지선이가 이제 치마를 잡아야 되는데 <laughs> 허공에다 대고 이렇게 안 했잖아.
마임도 한번 해주고. 마임 한번 해주고.
난 그날도 생각나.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갑자기 와서 숙소 들어간 날.
와, 진짜.
와.
진짜 낯설게 와가지고 숙소 갑자기 내 핸드폰 내고.
막 멤버들이 엄청 친하지도 않았는데.
맞아. 우리 오자마자 촬영이었었잖아.
맞아.
그때 짜장면 먹었어.
맞아.
그리고 온 날에 우리 바로 거기서 잤나?
어, 맞아.
바로 시작이었어.
바로 부모님 보내고.
역시 먹을 땐 조용해.
숙소 생활 해본 사람 있어? 언니는 JYP 숙소에서 오래 살았지 않아요?
3년 넘게? 2년 정도는 왔다 갔다 하고 1년은 거기서 아예 살고 그렇게 했어요.
세랑 언니도 써봤지 않아요? 1년 동안 핸드폰 없이 살았어.
그러니까.
어땠어요? 반지하에 살아가지고.
와.
그리고 5명이 한 방에서 살았어. 그래서 개인 공간이 아예 없었어. 그렇게 1년 살았었어. 그래서 지금 되게 호화로워, 이런 게. 근데 그때는 그렇게 살아보니까 진짜 가족 같았어. 그냥 멤버 같이 준비한 사람들이 완전 가족같이 살고.
되게 이 상황이 실감이 안 나요. 그냥 이것도 뭔가 놀러 온 것 같은 느낌.
아메야 앞으로의 우리 프로미스의
대박나자!
파이팅!
우리 이때 24시간 중 자는 시간만 빼고 다 부어 있었잖아.
그리고 우리가 저때 시루떡을 너무 많이 먹었어.
맞아. 올리고당 아니었어?
맞아.
저희가 진짜 이건 정말 간단해요. 미숫가루랑 꿀만 있으면 끝나는 거예요. 진짜 간단하고 저희가 아마 양평에서 아이돌 학교에서 제일 많이 먹었었어요.
맞아.
이거를.
진짜 제일 많이 먹었어.
저희는 양평 떡이라고 불러요. 막 섞어줘요.
비주얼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우리가 4년 뒤에 오늘을 추억하면은 우리는 어떤 느낌일까?
또 그때 되면은 오늘 보면서 아 촌스러워 막 이러지 않아요?
그래?
야, 지금도 애기 같다고 할 것 같아. 그때는.
아, 당연하다.
풋풋하다고 하지 않을까 그때도?
4년 뒤?
그러면 내가 24.
어, 그만.
너 나쁘다. 너 나빠.
혹시 알고 있었나요? 사랑의 환상이 많은 나예요. Oh, 문득 너를 생각하면 이불 속 뒤척이며 나 설레요.
하영아.
어, 왜?
너 요즘에 섹시 댄스 안 춰줘?
아, 맞다.
섹시 댄스?
응. 아니, 작년쯤에 너가 새롬이보다 섹시 댄스 잘 춘다고 나서가지고 무대 찢어놨었잖아.
아, 그때 그냥 뭐 필이 왔었을 뿐이야. 이게 방송용이 아닌데.
언니, 방송용으로 깨끗해.
Let's start.
옷은 벗지 마, 언니! 옷은 벗으면 안 돼?
너무 섹시해요. 아, oh my God.
못하고 있어요. 아니, 새롬 씨 안 하세요. 아, oh my, oh my, oh my, oh my God. 왜 빛을 대?
벌칙.
벌칙으로?
내가 생각해놓은 게 근데 하나 있는데.
얘기해줘, 언니.
맞는 거는 저번에 했으니까 조금 식상하고.
그치.
멸치가 얼굴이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멸치에다 대고 멜로 멘트, 그러니까 뭔가 드라마 명대사 같은 걸 하나 하고 뽀뽀를 하는 거야.
우리 멸친멸친이 씨는 언제부터 이렇게 예뻤나?
얘를 봐야지. 왜 카메라를 봐, 언니. 다시.
다시 해.
우리 멸친멸친이 씨는 언제부터 이렇게 예뻤나?
키스.
키스 나.
잠깐만.
아, 잠깐만. 감독님 방금 키스라고 하셨다. 뽀뽀라고 안 하셨다.
아니, 집중이 안 돼.
키스.
이 효과 뭐예요? 아, 진짜?
첫 키스신.
어때? 소감이 어때? 뭘 소감이 어때요?
언니 첫 키스신 어때?
너무 영광스러워요. 멸친 멸친이랑 저의 첫 키스신.